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규민입니다. 여긴 제 지금 사무실이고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중요한 날이다기보다는 제가 너무 기분이 좋은 날? 몇 달 동안 해오던 프로덕션 건도 끝났고, 그리고 제가 오늘 또 모델로 뭐 촬영하는 것도 끝나가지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분이 좋은 날에 여러분들하고 제가 또 생각하는 것들도 나누려고 찾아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영화를 한 편을 봤어요. 이 별에 필요한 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한국에서 정말 간만에 나온 애니메이션이었고요. 넷플릭스에 지금 현재 올라가 있습니다. 뭐 호평도 많고 혹평도 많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재밌게 봤습니다. 왜냐면 이게 애니메이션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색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라이브 액션에서 느끼지 못하는 이미지 퀄리티라고 해야 될까요? 순간순간 와, 이거 진짜 이 장면은 진짜 기가 막히다 할 정도로 시각적으로 압도되는 그런 이미지들이 중간중간에 있었어요. 사람들 말로는 전반적으로 서사가 좀 약하다, 사건성이 좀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들도 듣긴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썩 재밌게 봤습니다. 또 오히려 이런 영화들은 좀 뻔한 면이 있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네. 그래서 이 별에 필요한이라는 영화의 줄거리를 되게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스포주의입니다. 영화를 이제 보실 분들은 이 영상을 조금 나중에 보세요. 화성으로 떠나야만 하는 여자인 난영과 지구에 남아야 하는 남자 제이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일종의 그런 스페이스 무비죠. 근데 이제 우리가 전형적이라고 부를 만한 그런 우주 영화에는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플롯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주라는 그런 광활하고 무한에 가까운 그런 공간에 진출을 함으로써 반대로 이제 사랑과 같은 되게 사소하고 인간적인 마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그러니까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발목을 삐었을 때 비로소 우리한테 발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 것처럼, 아이러니하게도 수백 수천만 킬로미터를 벗어난 후에야 그동안 충분히 내가 자각하지 못했던 어떤 삶의 의미와 가치, 또 인간적인 소중함 같은 것들에 대해서 발견하게 되는 거죠. 영화를 보다 보면 난영이 지구에서 이제 화성으로 출발을 할 때 우주선이 이렇게 슉 올라가잖아요. 그럴 때 난영이 이렇게 눈에서 눈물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맺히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난영이가 성공적으로 우주에 도착했을 때 이 눈물이 공중에 이렇게 떠다니는 그런 연출이 있어요. 무중력의 세계에 도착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주인공 난영이는 어릴 때 어머니가 화성 탐사를 떠났다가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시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마음속 깊은 곳에 어머니가 아직도 화성에 살아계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어릴 때부터 화성에 가는 것만을 이제 목표로 살아가고 있고, 하나뿐인 아버지는 어머니의 이제 사고 이후에 정신건강이 조금 안 좋아지셔가지고 아직도 어머니가 화성에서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화성에 계속 메시지를 보내고 계세요. 그러니까 난영이를 포함한 난영이의 가족들이 어머니의 화성 탐사 사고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거의 깨지기 직전까지 간 거죠. 난영이한테는 이 땅에 뭔가 발을 붙이고 사는 그런 힘, 중력이 이미 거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난영이 무중력의 세계인 우주로 떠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 떠나기 직전에 한국에서 제이라는 남자를 만나게 돼요. 제이랑 만나는 거는 난영이한테는 예상치 못했지만 그만큼 되게 또 강한 감정의 중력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이 난영이가 결국에 이제 화성에서 지구로 다시 돌아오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 영화를 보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왜 이곳에 발을 딛고 계속 살아있을까? 나를 이 땅에 붙잡아두고 있는 그런 중력은 무엇일까? 새삼스럽지만 그 질문이 되게 오래 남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그 중력이 가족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중력이 내가 해야 될 일일 수도 있겠죠. 저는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대단한 일을 꼭 생각을 해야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제가 밤에 혼자 걷거나 산책하거나 할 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제가 어렸을 때 친구 집에서 이렇게 밤 늦게까지 놀다가 막 6살 이럴 때 친구 집에서 잠들고 그러면은 아버지가 저를 업고 한 10분 15분 걸어가지고 저를 이제 집까지 데려다주고 하셨거든요. 근데 유독 진짜 요즘에 그 생각이 되게 많이 나요. 그때 뭔가 바람은 되게 선선하게 불고 하늘은 되게 예쁘고 아빠 등은 되게 따뜻하고 그래서 되게 마음이 편안했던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런 어떤 생각들이 저한테는 계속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이 되자, 나쁜 어른이 되지 말자, 이런 마음이 그런 생각들 때문에 더 강해지는 것 같고 저한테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땅에서 내가 발붙이고 살아가게 하는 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더 사소해도 괜찮아요. 내가 좋아하는 카페에서 듣는 좋은 음악, 내가 좋아하는 취미, 내가 좋아하는 음식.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그런 중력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확실히 존재해요. 영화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저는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모양으로든지 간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닿고 있다는 그런 감각, 그게 우리를 계속해서 이곳에 발을 붙이게 만든다고, 그리고 이 별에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여러분한테는 어떤 중력이 작용하고 있나요? 여러분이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그런 것들이 되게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지. 이렇게 해서 뭐 짧은 얘기긴 하지만 그냥 제가 이 별에 필요한 이라는 영화를 보고 들었던 생각, 리뷰에 대해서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봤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 살아가게 하는 힘, 중력은 무엇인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저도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 다음에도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사실 쓰다 보니까 영화 리뷰를 하고 싶기도 하고 그러네. 영화 리뷰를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지금처럼 소소하게 제가 평소에 하던 생각들이나 이런 걸 공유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은 중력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영화 리뷰를 빙자한 사랑 얘기, 철학 얘기였습니다. 안녕.